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란색입니다. 오늘은 GTA5 짝퉁 2탄! 오! 와! 2탄이 돌아왔다! 자, 이 저번에 안 해본 맵을 하려고 하는데, 본 맵이 이거 해볼게요. 시작합니다. 오, 스킨을 바꿨어요. 어디 이거? 어디? 오늘도 상황극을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이걸 뭐라 하지? 여기 이사 왔거든요. 이 떡 받아가세요. 제 떡이에요. 아줌마 안녕. 떡 받아가요. 네, 너무 맛있어서 기절을 하시네요. 아주 그냥 너무 맛있어서 기절을 하네. 아이고, 아저씨들, 여기 떡. 여기 떡이요. 여기 떡 있어. 아이, 떡 좀 가져가. 아이고. 이제 다른 떡 돌려야겠다. 엄마가 이것도 주라 했어. 바로 빵 터지는 꿀떡이다. 뭔 말이지? 왜 이웃 주민들이 없지? 사람들! 제가 떡 돌리러 왔는데 어디 계시지? 어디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떡 받아가세요. 떡. 우리 엄마 떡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? 우리 엄마 떡 얼마나 맛있는데. 우리 엄마 저기 떡. 아이고, 아주 기절을 하시네. 아이고. 어휴. 잠깐만. 소동 부위를 한번. 이거 저작, 이거 19금이야. 떡 받아가세요, 떡. 아, 이렇게 때리고 그러세요. 이사 왔는데. 이렇게 말을 더듬지? 왜 뱉어내세요? 우리 엄마가 떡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뱉었어? 띠띠띠띠. 근데 우리 엄마 떡을 이제 이 떡 줘야지. <laughs> 다른 떡을 줄 것이야. 이야, 떡 받아가세요. 우리 엄마 떡 맛있어요. 근데 경비 아저씨 어디 갔지? 경비 아저씨한테도 줘야 되는데. 아저씨 없는데?
아저씨 어디 갔지? 밖에 있나? 이 사람 아닌데? 떡 받아가세요, 아저씨. 102호에 사는 아저씨네. 이 떡 줘야지, 이제. 가장 고급진 떡이야. 받아가세요. 떡 받아가세요, 떡. 떡. 떡 이거 우리 엄마가 만들어서 아주 수제 떡이요. 이게 인절미도 있어요. 이게 인절미고, 이게 가래떡이에요. 이게 가래떡. 가래떡. 경비 아저씨 어디 있지? 오, 청소를 안 했나 보네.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사고가 났지? 올라가고 싶다. 아니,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보여? 여기 있네. 아주 잘 보이는 곳에 가래떡. 이거 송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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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우리 엄마 떡은 너무 맛있어서 기절할 정도라니까. 송편. 송편 받아가세요, 여기. 그래, 내가 무슨 떡이 있더라, 이거 무슨 떡이었지, 이거? 이건 떡이 아니고 김치예요. 총각김치. 잘 가라. 때리고 그러세요, 왜? 먹으세요. 빨리 드세요. 다 누워 뻗으시네. 아니, 왜 다 뱉어? 우리 엄마 거 얼마나 맛있는데. 막장, 떡 돌리기, 상황극. 끝? 자, 이 맵 나가자. 다른 맵 가자. 또 무슨 맵이 있지? 왠지 이건 하기 싫어, 이거. 이거 하기 싫어. 이거는 하기 싫어. 내 맘대로 해. <laughs> 이거 안 해봤던 거 해봐야겠다. 여기서 내가 안 해봤던 게 뭐가 있더라. 어이, 친구, 내가, 연습 좀 하고 왔다고. 아. 자식이 때려. 본때를 보여주지. 이 자식이. 야, 나. 내가 전 학교짱, 내가 학교장이었어. 미안해. 아이고, 아프다. 자식이. 아. 자식이, 내가 얼마나 센지 아야. 내가 졌소이다. 야, 저번에 나 때린, 아.
아니, 여기 왜 이렇게 나보다 강한 거야, 다. 으아. 때리지 마. 떡 줄까? 자, 여기 이거 총각김치야. 여기, 이거 뭐였지? 이거는 가래떡이야. 아, 이게 가래떡이었나? 이게 꿀떡인가? 이게 꿀떡이죠? 그랬나? 내 왜 생각이 안 나? 아, 미안해. 아, 안 돼. 밤이 날 죽였어. 잘 있어라. 다른 데 가봐야지. 후. 저 감자칩처럼 생긴 저건 뭐지, 저거? 뭔가 회오리 감자처럼 빙글빙글 돌고 있네. 저거 타봐야지. 근데 저번에 탔나? 안 탔었겠지? Let's go. 와, 엘리베이터다. 엘리베이터다. 엘리베이터. 오, 가자. 이 피자는 위험한 물건이야. 엄마가 건드면 안 된댔어. 같이 가! 같이 가! 같이 가! 엄마한테 이를 거야. 엄마한테 이를 거야. 뻥이고요. 헛, 관통 마술. 핫! 으악. 대나주? 이게 나의 마력이다. 마술 아니고 마력이다. 아, 동네 한 바퀴. 오, 올라가죠, 제발. 올라가고 싶단 말이야. 으아, 아파, 아파. 아, 너무 아파. 아야. 밤이 되어가고 있어. 엄마가 저녁밥 먹으러 밤이 어두워지기 전에 오라 했는데. 으, 어떡하지? 근데 난 집이 없다. 생각해보니 집이 없네. 야, 나 이거 올라가고 싶단 말이야. 제발 올라가줘, 제발. 아. 불가능. 불가능. 왜지? 왜 안 올라가지지? 제발 올라가라, 제발 올라가라. 오케이. 아, 저때 달려야 되네. 아, 우리 집 찾아가는 중. 우리 집이 여기지?
우와! 안 돼! 잠깐만, 왜 죽어? 아, 피가 없었구나. 괜찮아. 이거 뭐지? 와, 이거 뭐지, 이거? 이거 태양광인가? 오, 대박! 뭐야? 뭐지? 왜 내가 아. 탈출하고 싶어. 탈출할 거다. 이제 그만할래. 나 알았으니까 그만할래, 이제. 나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할래. 살인병기였어. 아. 안 돼. 날 실험하고 있어. 안 돼. 죽고 싶지 않아. 살려줘. 동네 사람들 나 죽여. 아. 우와. 마치 우주같이. 이 소세지는 뭐지? 뭔가 내가 예전에 체험학습 가서 소세지 만든 기분이. 아니야. 아니야. 안 돼. 괜찮아. 이 아래는 땅이 있을 거야. 가서 배변 착지해야지. 아. 땅이 없네. 나 버렸어. 이 친구들. 엄마한테 이를 거야. 아, 아프다. 고마워, 친구야. 아니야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그래, 그래. 안마기인가? 아, 잠깐만. 아, 왜 날 괴롭혀? 난 너희들과 친해지고 싶었는데. 여기는 내 친구가 없어. 엄마한테 갈 거야. 쟨 내 친구가 되어줄까? 나나나나나. 야, 친구. 왜 날 넘어뜨려? 장난도 참. 일어나, 일어나. 내 아침 풍경 같다. 왜 안 일어나지? 와, 프링글스 위로 올라가고 있어. 에헤헤, 아, 안 돼, 잠깐만. 으아, 또 떨어져. 하루에 몇 번을 떨어지는지 모르겠어. 다시 태어나자. 이번엔 뭘 해보지? 여기 내 친구가 없어. 다른 친구를 찾아봐야지. 여긴 뭐지? 여긴 뭐지? 헤헤, 투명 계단. 아. 안 돼!
죽을 순 없어. 아, 너무하네. 난 참 상황을 잘하는 것 같아. 저거 뭐지? 저거 타고 싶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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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제발, 제발, 타고 싶어. 아, 탔어. 아야. 와플 기계인가? 오, 인간 와플이 되겠어. 인간 와플, 아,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와. 으아. 이럴 수가. 또 죽었어. 안 할 거야. 안 돼. 왜 로딩이 안 되는 거지? 뭐지? 이거 주차장 뭐지, 이거? 네, 주차장이 된다. 진짜 주차장이었어. 헐. 대박. 난 미래를 예측하는 예언자? 아, 예언가? 예언자가 맞는 것 같네. 또 뭐지? 춤추다. 핫, 둘, 핫, 둘, 셋, 핫, 둘, 핫, 둘, 셋, 핫, 둘. 또 춤 있나? 우리 함께 뭐라는 거야? 뭐 하는 거니? 이상한 춤 추고 있네. 와. 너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와우. 이건 뭐지? 맨 위에 건 뭐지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차 탈 수 있나? 뭐야? 유리 깨지나? 오, 깨진다. 너 방탄유리야, 이 개삐삐야. 난 실제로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고요. 의심하지 마시고요. 뭐야? 다 깨버려. 이 쓸데없는 이 유리 따위 이거 다 없애버려, 이거. 이것도 다. 이거 되나? 뭐야, 이거. 이것도 유리잖아. 왜 안 되는 거야? 이 쓸데없는 유리 따위. 뭐야, 이거 안 깨져. 이거 안 깨져. 아니, 통과됐어. 오? 오? 무적 트럭인가? 바퀴 터지나?
대체 뭘 만든 거지, 이건? 거의 아이언맨이 타고 다닐 수준의 그런. 야, 타더라. 아니, 타지도 않으면 뭐 하는 거야? 아, 사진 찍으라고 설마 대여돼 있는 건가? 핫! 자, 바꾸고. 마이너스, 마이너스. 아니, 이거 차가, 아, 뭐가 안 돼. 차 부를 수 있나? 차 부르면 대박인데? 여보세요? 뭐야? 119 되나? 여보세요? 나 왜 볼에 대고 있지? 핸드폰을? 여보세요? 아니, 왜 다, 내 전화를 씹는 거지? 이거 뭐야? 핸드폰이 작아져. 둘, 셋. 뭐야, 이거? 오, 배경 바뀌었어. 대박. 지금 몇 시지? 모르겠고요. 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면서 끝냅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안녕. 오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미 많이 지났지만. 가자, 가자. 호!